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사순절 제26일째 되는 날입니다. 요한복음 5장 40절에서 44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에 따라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하루를 엽니다. 모든 시간과 공간이 주님 안에 있기에 어느 것에도 제약을 받지 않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내게 생명 호흡을 불어넣어 주셨사오니 우리로 생명 되신 아버지를 닮게 하옵소서. 우리는 한낱 인간에 불과할 뿐이오나 하나님은 우리를 빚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육신의 생만을 붙들고 있음이 얼마나 불안정한 것임을 나로 명심케 하옵소서. 이 세상에는 내가 영원히 거할 집이 없고 다만 나그네로서 머무는 곳이요 시련과 훈련의 시간이 있을 뿐임을 나로 명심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은혜를 주시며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우리의 영혼과 육신에 그리고 우리 인격에 성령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은총을 우리로 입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그리하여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용하되 남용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이 세상에 있지만 세상의 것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가진 것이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이 살게 하옵소서.
내가 이 땅 시간의 헛됨을 알며 영원한 것의 영광을 이해하게 하옵소서. 주님, 내가 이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중심에 두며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결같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의 소망을 확실히 붙들고 남은 날도 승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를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